오늘은 이렇게 집이 아닌 밖에서 택배를 개봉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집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이게 애견 카페 큰 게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 언제 생겼는지는 모르겠는데 경산시 압량면 정도에 생겼는데 거기에 지금 집에서 나오면서 택배 도착한 거 가지고 나왔거든요. 요건 제가 며칠 전에 텐바이텐에서 마일리지 주는 거 삼천 원 그거 포함해서 요렇게 주문했는 거 도착을 했습니다. 요렇게. 자, 한번 밖에 보여드리고, 짠. 여기 밖에는 지금 멍멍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천연잔디 아니고 인조잔디 같습니다. 건물 안에도 굉장히 많은 테이블과 이 층까지 있거든요. 빵도 거기 베이커리 종류도 굉장히 뭐 비싼 편은 아니고요. 커피는 라떼 같은 경우에 육천오백 원인데 커피 한 잔으로 여기 하루 종일 멍멍이랑 놀 수 있는 가격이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어떤 애들이 왔나 개봉해 볼게요. 세 가지 다 다른 종류가 들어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같은 공장에서 만들었나 보네요. <laughs> 이 형태가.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 이게 저 이거 처음 사보는데 퀄리티가 괜찮네요. 오, 또 야외에서 보니까 더 이쁘네. 아이 귀여워. 일단 요거 하나 나왔고요. 같은 것만 아니면 된다. 아, 다른 거다. 하루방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자, 이거는 요렇게, 아, 앞에 요것도 막혀 있네요. <laughs> 어, 세상에. 아이고. 요 두 번째. 아, 이러다가 또 풀셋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뻐서. 아이고야.
어, 다른 거다. 요 하루방. 아우, 다행히 그래도 세 가지가 다 다른 거 나왔습니다. 이게 총 다섯 가지의 시크릿 하나로 알고 있는데, 어, 다음에 뭐 할인이 되거나 또 마일리지가 나오면 새로 도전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세 개 이쁜 거. 피규어도 묵직하고요. 이게 제가 처음부터 만 이천 원이었기 때문에 구입을 안 했는데 가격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요런 뭐 약간 좀 그 시기한 거는 있긴 한데 그래도 예뻐요. 빵빵떡의 특유의 요 주둥이 귀엽습니다. 요렇게 피규어 세 개 도착을 했고, 여기 혹시나 경산 근처에 사시는 분들 구경 오시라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하늘도 너무 이쁘죠? 옆에 애기가 울고 있습니다. 밖에 저녁에는 돗자리도 깔 수 있다고 합니다. 저기 야외에서 피하고, 여기 이 층 올라가는 길, 이 층도 매장이 큽니다. 이 층도 쭉 앉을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저쪽에는 베이커리가 있습니다. 저쪽에 어제 같은, 어제도 여기 동생이 왔다는데 꽉 채웠다네요. <laughs> 저는 집에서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동생님이 멍멍이랑 저를 태우러 집까지 오셔가지고 같이 왔습니다. 이렇게 있고, 뜯었는 흔적, 먹고 있는 흔적. <laughs> 오늘 이렇게 마카롱과 커피 마시고 시원하게 놀다가 집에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빵빵떡 텐바이텐에서 구입했던 피규어 소개해드렸고, 혹시나 경산분들 멍멍이 데리고 오실 분들은 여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주소 내비에다, 어, 제가 여기 매장 이름은 제가 여기 내용에다가 적어 놓겠습니다. 여기는 일 층 쪽이고 이 층은 요 위쪽으로 쭉 좌석이 있습니다. 이 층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멍멍이 때문에 이불로 일 층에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저기 멍멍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인님은 안 찍어줄 거예요. <laughs> 여기는 지금 경산 압량면에 있는 오던이라는 애완동물 출입이 가능한 카페입니다. 저도 여기 오늘 처음 왔거든요. 오, 매장이 굉장히 크고 일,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빵하고 음료수 등등 많네요. 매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일 층, 이 층 돼 있고요. 사람이 있어서 좀 피해서 걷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 있고, 이 층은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저도 여기가 처음인지라 어, 요렇게 밖에 나가면 멍멍이들, 고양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잔디는 아마 인조 잔디 같으네요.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밖에 안 나갑니다. 오, 더워 죽습니다. <laughs> 오늘 먹거리 여기 하비. 하비야, 야, 하비. 여기 바붕아. 하비, 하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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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